여러분, 이런 말 들어보셨죠? 엄마가 형한테만 집 줬다면서요? 아버지, 유산은 공평하게 하셔야죠. 자녀와 돈 이야기를 꺼냈다가 오히려 관계가 끊긴 분들 정말 많습니다. 심지어는 형제끼리 소송까지 가는 경우도 있죠. 저는 30년간 국민연금공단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상담했습니다. 그분들 대부분이 한 가지 공통된 말을 하셨어요. 그때 미리 말해둘 걸. 내가 입 닫은 게 화근이었어. 말하지 않으면 오해가 쌓이고 나중엔 손도 못 씁니다. 하지만 아무렇게나 말하면 더 큰 상처가 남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잠깐만 생각해 보세요. 내가 자식한테 돈 얘기 한마디 못하고 살아왔구나. 혹은 한 번 얘기했다가 말다툼으로 끝나버렸지. 이런 경험 있으셨죠? 그런데 자녀에게 돈 이야기를 제대로 한번 해보는 건요, 그냥 돈 문제가 아닙니다. 내 삶의 존엄을 지키는 일입니다. 오늘 영상엔 실제 상담 사례, 효과적인 대화법, 그리고 피해야 할 표현까지 모두 담았습니다. 지금부터 끝까지 보시면 자녀와 마음 상하지 않게 돈 이야기를 꺼내는 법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. 이 영상은 총 6부로 구성되어 있는데 1부 실제 사례로 보는 갈등의 시작, 2부 왜 돈 이야기가 가족 간 갈등이 되는가, 3부 자녀에게 돈 이야기를 꺼내는 3단계 방법, 4부 이런 말은 절대 피하세요. 5부 돈보다 중요한 것 자존감과 관계 회복, 6부 마무리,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3가지. 영상이 긴 관계로 1편과 2편으로 나눠서 제작되었습니다. 1편은 1부에서 3부까지이고 2편은 4부에서 6부까지입니다. 종이와 펜 준비되셨죠? 지금부터 하나씩 함께 시작해 봅시다. 1부 실제 사례로 보는 갈등의 시작입니다. 사례 첫 번째는 유산으로 인한 형제간 단절 이야기입니다. 서울 양천구에 사는 78세 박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. 박 어르신은 평생 함께 살아준 큰아들이 늘 곁을 지켜줘 고마운 마음에 혹시라도 본인이 치매가 오거나 갑자기 돌아가실 경우를 대비해 집을 큰아들 명의로 미리 넘기셨습니다. 사실상 유언과도 같았던 선택이었죠. 그런데 명절을 앞두고 막내 아들이 가족 단톡방에 올린 말 한마디가 갈등의 시작이었습니다. 아버지, 집을 형한테만 넘기신 거예요? 막내와 셋째는 우리는 부모한테 아무것도 받은 게 없다며 점점 연락을 끊기 시작했습니다. 그 이후로는 명절에도 찾아오지 않고 전화를 해도 받지 않습니다. 결국 박 어르신은 요양병원에 계시면서도 큰아들만 왕래하고 있습니다.
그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나는 다 이해할 줄 알았지. 내가 말이 부족했어. 이 사례에서 받을 수 있는 교훈은 이렇습니다. 유산 문제는 단순한 재산 이전이 아니라 가족관계의 조율입니다. 사전 설명, 자녀 간 공감대 형성, 명확한 문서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. 사례 두 번째는 생활비 요구가 버거운 홀몸 어르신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시흥의 72세 이 어르신은 국민연금 84만 원이 유일한 수입입니다. 남편은 몇 년 전 세상을 떠났고 자녀 둘이 있지만 각자 생활이 빠듯해 이 어르신께 매달 30만 원씩 생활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. 처음엔 내 자식이니까 어려울 땐 도와줘야지 하며 한두 번 보태주셨지만 지금은 본인 약값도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. 병원 진료일을 미루고 식비를 줄이면서까지 자녀에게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. 어느 날 병원에서 쓰러지셨고 간호사 말로는 저혈당과 영양 부족이 겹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. 내가 내 약값 아끼다가 쓰러졌다는 게 참. 이 어르신의 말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. 이 사례에서 받는 교훈은 이렇습니다. 자녀를 돕는 건 선택이지 의무가 아닙니다. 본인의 기본 생활을 포기하면서까지 도와주는 것은 장기적으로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사례 세 번째는 손주 돌봄 요청이 갈등으로 번진 경우입니다. 충남 아산에 사는 김어르신 부부는 손주를 돌봐달라는 아들의 부탁을 받고 매일 새벽 7시에 아들네 집으로 가서 밤 9시에야 귀가하는 생활을 2년 넘게 해왔습니다. 용돈이나 교통비조차 제대로 받지 못한 채 그냥 감사해요라는 말 한마디로 버텨왔습니다. 하지만 어느 날 허리 디스크가 터졌고 병원에서는 무거운 걸 들지 말라고 했습니다. 그 말을 하자 아들과 며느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럼 애는 누가 보죠? 저희 맞벌이 그만두라는 건가요? 그날 이후 김 어르신 부부는 마음에 큰 상처를 안고 자녀 부부와 연락을 끊다시피 했습니다. 이 사례에서 받는 교훈은 다음과 같습니다. 가족을 돕는 일도 명확한 합의와 존중의 태도가 있어야 지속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부모의 건강과 시간은 당연한 자원이 아닙니다. 사례 네 번째는 유산 문제로 딸과 소원해진 어머니 이야기입니다. 광주에 사는 윤 어르신은 본인의 작은 상가 건물을 둘째 아들에게만 증여했습니다. 이유는 명확했습니다. 둘째가 평생 내 옆에서 장사 도우며 같이 살아줬다. 그런데 장녀는 서운함을 감추지 않았습니다. 엄마, 나는 왜 상의도 없이 배제된 거예요? 윤 어르신은 내가 장녀니까 이해할 줄 알았다고 했지만 그 말은 더 큰 오해를 만들었습니다.
장녀는 지금 3년째 명절 인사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이 사례에서의 교훈은 재산 분배의 이유는 합리적일 수 있어도 그 설명이 없으면 감정의 균형이 무너진다는 것입니다. 사례 다섯 번째는 부모님 간병을 둘러싼 갈등 이야기입니다. 대전 유성구에 사시는 75세 정 어르신은 최근 남편이 중풍으로 쓰러지면서 간병인을 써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. 그런데 세 자녀가 모두 간병비는 형제끼리 반반씩 나누자고 말은 했지만 정작 돈을 보내는 건 장남뿐이었습니다. 둘째와 셋째는 서로 책임을 미루며 이번 달은 힘들다, 다음 달에 줄게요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. 정 어르신은 이런 상황에 지쳐 결국 노인복지센터에 상담을 요청했습니다. 애들한테 도움받는 게 이리도 어려운 줄 몰랐어요. 차라리 모르는 사람이 낫겠더라고요. 이 사례에서의 교훈은 부모 돌봄에 대한 기대는 구체적 합의 없이는 공중에 뜬 약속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. 사전에 역할과 비용 분담을 명확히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사례 여섯 번째는 아들이 부모 집에 전세로 살다가 문제가 된 경우입니다. 경기도 군포에 사는 80세 송 어르신 부부는 아들에게 싸게 전세를 줬습니다. 월세도 안 받고 보증금도 시세보다 4천만 원 싸게 해줬죠. 문제는 송 어르신이 병원비와 생활비가 부족해 집을 팔려고 했을 때 일어났습니다. 아버지, 여긴 제 가족이 살고 있는 집인데 어떻게 갑자기 파신다는 거예요? 아들은 반발했고 결국 법적 분쟁으로까지 번질 뻔했습니다. 송 어르신은 집을 팔지도 못하고 아들과도 냉랭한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. 가족 간이라도 재산은 계약서와 명확한 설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정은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오해를 막는 장치입니다. 이 6가지 사례는 모두 실제 상담에서 들은 이야기들입니다. 단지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. 그 속엔 오해, 감정, 침묵, 서운함이 숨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? 그리고 어떻게 해야 이런 갈등을 미리 막을 수 있을까요? 이제 2부로 들어가 왜 돈 이야기가 가족 간 갈등이 되는가를 알아보겠습니다. 돈 이야기를 꺼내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? 단순히 돈이 많고 적어서가 아닙니다. 그 안에는 얽히고 설킨 가족 간의 감정, 기대, 상처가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. 돈 이퀄 사랑의 증명인가? 답은 아니요. 오히려 갈등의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. 자녀는 묻습니다. 왜 형은 더 받았는데 저는 없죠? 부모는 말합니다. 내가 널 위해 해준 게 얼만데. 이처럼 서로의 기대가 어긋날 때 대화는 감정의 충돌이 되기 쉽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돈 이야기를 꺼내기 전에 왜 갈등이 생기는지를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.
갈등이 생기는 첫 번째 이유는 기대와 현실의 차이 때문입니다. 자녀는 부모가 평생 자신을 돌봐줄 거라고 기대합니다. 반면 부모는 자녀가 자립해주길 바라죠. 이 간극에서 왜 더 도와주지 않느냐는 불만과 왜 고마워하지 않느냐는 서운함이 동시에 생깁니다. 실제 사례인데요. 대전의 정 어르신 이야기입니다. 정 어르신은 두 아들에게 각각 다른 방식으로 도와줬습니다. 큰아들에겐 학자금 대출을 갚아줬고 둘째 아들에겐 결혼자금 1천만 원을 지원했습니다. 그런데 큰아들은 불만을 토로합니다. 저는 결혼 비용은 못 받고 학비만 갚아주셨잖아요. 형평성이 없는 것 같아요. 정 어르신은 내가 급해서 먼저 도와준 거였다고 설명했지만 감정의 골은 쉽게 메워지지 않았습니다. 여기서 받을 수 있는 교훈은 이렇습니다. 어떤 이유든 자녀에게 해준 일은 공정한 기준과 함께 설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갈등이 생기는 두 번째 이유는 말하지 않으면 오해가 쌓인다입니다. 가족끼리 뭘 말로 하냐, 알아서 이해하겠지라는 한국식 정서가 오히려 갈등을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. 말하지 않으면 모릅니다. 특히 형제 간 비교는 오해를 더 크게 만듭니다. 실제 상담 사례입니다. 김 어르신은 연금 120만 원 중 일부를 막내 아들에게만 용돈으로 자주 주셨습니다. 이유는 공부한다고 고생 많았으니까 였죠. 그런데 그 사실을 알게 된 큰딸이 조용히 물었습니다. 엄마, 왜 막내만 그렇게 챙기세요? 김 어르신은 당황하셨고 결국 딸과 서먹해졌다고 합니다. 이 사례에서의 교훈은 아무리 작은 배려도 설명이 없으면 차별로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공평함은 결과가 아니라 소통에서 비롯됩니다. 기억하세요. 공평함은 결과가 아니라 소통에서 비롯됩니다. 갈등이 생기는 세 번째 이유는 자녀가 먼저 부모에게 말하지 않는다입니다. 많은 부모님이 애들이 먼저 도와주겠다고 한 적이 없어라고 말씀하세요. 하지만 자녀 입장에서는 부모의 자존심을 건드릴까봐 먼저 말을 못 꺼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럴 때는 요즘 내가 병원비가 조금 부담스럽더라 처럼 간접적으로 상황을 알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자녀는 신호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갈등이 생기는 네 번째 이유는 자녀마다 관계와 상황이 다르다입니다. 가장 많이 나오는 불만은 왜 나한테는 말 안 하셨어요? 입니다. 왕래가 잦은 자녀에게만 이야기를 나누고 다른 자녀에겐 나중에 알리면 오해를 사기 쉽습니다. 실제 상담 사례를 말씀드릴게요. 딸이 엄마가 막내한텐 상속 이야기 다 하셨다면서요? 저는 왜 몰랐어요? 어머니는 내가 바빠서 자주 안 오니까 그랬지라고 하셨지만 딸은 오히려 외면당한 기분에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. 자주 보는 자녀와 먼저 상의하더라도 나머지 자녀에게는 설명이 꼭 필요합니다.
고르게 대하지 않으면 그 상처는 오래 갑니다. 갈등이 생기는 다섯 번째 이유는 돈 이야기를 부끄럽게 여긴다입니다. 상담을 하다 보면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이 있습니다. 자식한테 돈 얘기하면 내가 욕심 많아 보일까봐 겁나요. 하지만 자녀들에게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합니다. 엄마, 차라리 말씀해 주세요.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. 우리가 오해라도 안 하게요. 추가 사례인데요. 74세 이 어르신 이야기입니다. 이 어르신은 치매 초기 진단을 받고 요양원에 들어가시기 전 큰딸과 유산 정리를 했습니다. 그런데 정작 둘째 아들에겐 아무런 설명도 하지 않아 이후 갈등이 생겼습니다. 엄마가 나를 안 믿으셨던 걸까요? 라는 말에 큰딸도 당황했고 결국 두 형제는 1년 넘게 연락을 끊었습니다. 이 사례에서의 교훈은 돈 이야기를 숨기면 의심이 되고 미리 꺼내면 신뢰가 된다는 것입니다. 결론입니다. 돈 이야기는 상처를 주는 대화가 아닙니다. 오히려 서로를 지키는 대화입니다. 말하지 않으면 오해가 자라고 미리 말하면 신뢰가 자랍니다. 준비된 설명, 공정한 기준, 감정이 아닌 정보로 대화하는 자세. 그것이 바로 가족 간 돈 문제를 해결하는 첫걸음입니다. 다음으로 3부입니다. 자녀에게 돈 이야기를 꺼내는 3단계 방법. 돈 이야기를 해야 하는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. 하지만 어떻게 꺼내야 할까요? 준비 없이 말을 꺼냈다가 서로 마음을 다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자녀에게 돈 이야기를 자연스럽고 건강하게 꺼낼 수 있는 3단계 대화법을 알려드립니다. 자녀에게 돈 이야기를 꺼내는 방법 1단계, 자녀의 입장을 먼저 공감하기. 대화를 시작할 때 가장 좋은 말은 이런 말입니다. 요즘 물가도 오르고 애 키우느라 너희도 많이 힘들지? 이 한마디는 자녀의 마음을 열게 합니다. 부모가 내 상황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의 입장도 생각하고 있다는 걸 느끼게 해주기 때문이죠. 실제 예시를 소개해 드릴게요. 김 어르신은 평소 말이 없던 딸에게 너도 애 둘 키우느라 힘들 텐데 나는 약값이 좀 부담돼서 라고 말했을 뿐인데 딸이 먼저 그럼 한 달에 10만 원이라도 드릴게요 라고 나섰다고 합니다. 또 다른 사례로 부산의 조 어르신은 자녀들에게 아빠가 요즘 조금씩 기억이 깜빡거려서 걱정이야. 병원비가 부담이 돼 라고 담담하게 말했습니다. 자녀들은 오히려 고맙다며 정기적으로 병원 동행을 시작했고 약값도 분담하게 되었습니다. 이 사례에서의 교훈은 먼저 공감하면 대화는 부드러워지고 자녀는 부담이 아닌 참여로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. 자녀에게 돈 이야기를 꺼내는 방법 2단계, 내 상황을 감정 없이 구체적으로 설명하기. 내 연금이 한 달에 90만 원이야. 거기서 관리비, 약값, 공과금 빼면 남는 게 거의 없거든. 나는 힘들다. 너 때문에 못 살겠다는 표현은 감정만 자극하고 대화가 끊깁니다. 대신 구체적인 숫자와 사실을 말하면 자녀는 상황을 이해하고 반응할 수 있습니다.
표현 팁을 알려드릴게요. 이번 달 병원비가 예상보다 15만 원 더 나왔어. 라든가 도움이 필요한데 네가 가능하면 조금만 보태줄 수 있을까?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. 추가 사례를 말씀드릴게요. 서울 강북구의 최 어르신은 치과 치료비로 250만 원이 들었지만 말 못하고 혼자 카드 할부로 결제했습니다. 나중에 그걸 안 딸이 엄마 왜 말 안 하셨어요? 라고 울면서 말했답니다. 최 어르신은 너도 바쁘고 힘들 것 같아서라고 했지만 오히려 딸은 더 안타까워하며 다음부터는 꼭 미리 말해달라고 당부했다고 합니다. 자녀가 꼭 경제적 지원을 못하더라도 상황을 이해하고 적절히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찾을 수 있습니다. 자녀에게 돈 이야기를 꺼내는 방법 3단계. 함께 방법을 찾자는 제안하기. 앞으로 우리가 서로 부담되지 않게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이 말은 마치 가족 회의를 여는 것처럼 들립니다. 부모가 지시가 아닌 제안의 자세로 접근하면 자녀는 책임감을 느끼면서도 마음의 문을 닫지 않습니다. 이런 상담 사례가 있었어요. 한 어르신은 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나는 널 원망하려는 게 아니야. 그냥 같이 고민해보고 싶어서 그래. 그 딸은 그 말에 눈물을 흘리며 엄마, 미리 말씀해 주셔서 다행이에요라고 답했다고 합니다. 또 다른 어르신은 아들과 영상통화 중 이렇게 말했습니다. 앞으로 아빠가 병원비가 자꾸 나올 것 같은데 혹시라도 급한 상황 생기면 우리가 같이 방법 찾을 수 있을까? 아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아빠, 우리도 가족이니까 당연하죠라고 말했습니다. 이제 대화 시 피해야 할 표현을 말씀드릴게요. 너는 형보다 못해. 네가 도와주는 게 당연하지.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. 이런 말들은 자녀의 죄책감과 반발심을 동시에 자극합니다. 도리어 나는 이래서 이렇게 느껴진다는 식의 나 중심 표현이 훨씬 효과적입니다. 만약 직접 말하기 어렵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직접 말하는 게 힘들다면 이렇게 해보세요. 가족 단톡방에서 먼저 가볍게 이야기 꺼내기 해보세요. 또는 손편지나 메모를 남겨보기입니다. 그것도 아니면 복지관, 상담사, 제3자의 도움을 빌려 말 꺼내기입니다. 실제 사례입니다. 한 어르신은 영상편지를 찍어 자녀에게 보여주었는데 자녀가 그걸 보고 엄마가 무슨 말을 하려 했는지 처음 알았다며 바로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. 또 어떤 어르신은 가족 모임 자리에서 오늘은 우리 집 살림 이야기를 좀 해보자며 조심스럽게 회의를 열었습니다. 처음엔 자녀들이 어색해했지만 오히려 나중엔 서로의 사정을 들을 수 있어 좋았다고 했습니다. 핵심 정리입니다. 감정보다 정보 중심으로 말하세요. 명령보다 제안의 말투를 사용하세요. 일방적 통보보다 함께 해결하는 자세를 가지세요. 결론입니다. 돈 이야기는 더 이상 꺼려야 할 이야기가 아닙니다. 오히려 가족 간의 신뢰를 확인하고 미래를 함께 준비하는 성숙한 대화의 시작입니다.
여러분의 노후는 어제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건 지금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. 이 채널은 여러분을 위한 채널입니다. 누구보다 삶을 성실하게 살아오신 여러분이 이제는 당당히 행복을 누릴 차례입니다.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세요. 오늘 문자 보내볼게요. 복지관 한번 들러보겠습니다. 이런 한 줄이 다른 시청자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정보로 함께할 수 있어요. 다음 영상에서는 2편으로 자녀와 대화할 때 절대 피해야 할 말들과 그 대체 표현들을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돈보다 더 중요한 것에 대해서도 함께 이야기 나눌 예정이니 꼭 2편도 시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